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중 작은 근, 여기까지만 찾아보자고요. 자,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인데, 자, 얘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육, x 마이너스 일은 영, 더하면 마이너스 칠 곱하면 육 됐죠? 자, 그럼 근이 x는 육 또는 x는 일. 우리는 얘가 큰 근이죠. 큰 근. 얘 작은 근이죠. 아, 그러니까 이거네요. 아, 작은 근이 x는 일이. 그쵸? x는 일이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래. 근이니까 여기다가 x는 일을 집어넣으면 만족을 해야 되겠죠. 또 x에다 일 대입해봐요. 얼마야? 사. 여기다 일 대입한 거야. 그럼 얼마야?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는 영. 이걸 만족을 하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육하고 얘 만나면 마이너스 이, 넘어가면 이. 어, 쉽네요. 이렇게. 됐어요?